과천 경찰서장님과 여기 계신 경찰분들께서 오늘 이제 퇴근하시고 집에 가셔서 돈이 들지 않는 일입니다. 1번 구글이나 오픈AI나 Perplexity AI나 Sora AI 플랫폼에 가셔서 대한민국 1년 국가 예산이 얼마인지를 꼭 경찰분들께서 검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월급의 일부를 약 365일 동안 얼마를 내고 있는지를 구글에 검색해 보시고요. 두 번째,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4년 동안 얼마를 의사결정할 수 있는지를 한번 여기 계신 모든 경찰분들께서 직접 검색을 해보시고 과연 지금 국회의 300명과 보좌관들, 국회 직원들이 받고 있는 월 1,200만 원 이상의 월급과 186가지가 넘는 특별 혜택과 약 4년 동안 한 명의 국회의원이 대기업 회장보다 더 엄청난 대한민국의 혈세를 결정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월급과 비교해서 과연 전과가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리는 것을 이 어르신들이 지금 부정부패를 외치는데 여러분들이 양심이 있기 때문에 집에 가셔서 구글이나 또는 AI 플랫폼에 대한민국 국회의원 또는 보좌관이 한 달에 월급이 얼만지, 특활비가 얼만지, 초과수당이 얼만지 꼭 검색을 해보시면 왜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고생하시는지, 누군가는 골프치고 세계여행 가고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 사고 그리고 뒤에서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데 왜 이분들이 내 이웃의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왜 이분들이 이렇게까지 할까? 일말의 양심이 있으면 제가 경찰분이고 제가 경찰서장분이면 제가 형사면 저는 한번 검색을 해볼 것 같습니다. 지금 2024년은 조선시대 말기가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기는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여기는 조선인민민주공화국이 아니고요. 여기는 감히 중국 따위가 점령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나라의 선거 결과를 만약 타국의 국민이 결정하고 있다면 경찰 조직, 검사 조직, 법무부 조직, 대한민국의 모든 공무원의 높으신 분들의 조직을 타국 국민들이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왜 타국을 위해서 국민들이 월급을 내고 왜 그분들 밑에 줄을 서야 합니까?
대한민국 경찰과 대한민국 검찰과 대한민국의 공무원들의 인권과 주권과 승진과 배지 달고 모든 결정은 각자가 노력한 만큼, 각자가 수고한 만큼 정직하게 승진을 해야 하는 것이지, 타국의 국민들의 악한 의도와 동기에 의하여서 초국가적인 범죄 조직 단체에 의거하여서 나라의 주권과 나라의 국가의 예산이 결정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방관하고 싶으십니까? 언제까지 대한민국의 공무원과 검찰 조직과 경찰 조직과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중국과 북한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합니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라!